저희 리용처럼 이번에도 전면 포켓으로 방향을 치킨 플립형으로 열고요. 반대편에 미니 포켓을 달았습니다. 노트북이든 큰 것들 넣고요. 여권, 지갑, 명함첩, 외장 하드, 칫솔, 뭐 여성, 여성분들 화장품 그냥 넣으시면 돼요. 소재는 역시나 피씨 소재, 폴리카보네이트 소재거든요. 백 퍼센트, 백 퍼센트, 백 퍼센트 독일 바이엘 제품이에요. 평평하다가 눌리면 톡 튀어나오죠. 완전 튼튼한 스타일이고 잘 넘어지지 않고요. 일로 갔다 일로 갔다 삼백육십 도 어디를 가더라도 네, 막 굴려도 막 잘 따라온다는 거죠. 한 땀 한 땀 장인이 박은 것처럼 알루미늄으로 돌려버렸습니다. 칼이나 뭐 가위나 뭐 웬만한 거로 파손이 전혀 없. 티에스에이 lock으로 해서 위에도 지금 잡아져 있죠. 티에스에이 lock 두 개의 락이 있어요. 그래서 전혀 뜯어지지 않고 열려지지 않습니다. 케이블을 여기다 꼽고 내가 제 폰에서 이제 꼽는 순간 띵띵 하면서 충전이 되고, 어떻게 볼 수 있어요? 그러면 이 폰은 여기다가 척, 척 놓고 넷플릭스 보시고 유튜브 보시고.